안녕하세요, 행복이에요. 나 오늘 밥 먹방으로 시작해요. 엄마가 나 밥 빨리 먹는다고 나무십 같은 밥그릇 쓰래요.
진짜 짜증나요. 근데 배고프니까 일단 먹을게요.
나 됐다 큰 간식 먹어요. 나 소파 가서 먹고 싶으니까 올라가 볼게요. 아니에요. 일보 후퇴 할게요. 은근슬쩍 다시 나와 볼게요. 아무렇지 않은 척 아빠한테 가요.
눈치게임 시작이에요.
안와 아빠가 집 가서 먹으래요. 우리 아빠 나 소파에서 못 먹게 해요. 샤갈, 개 짜증나요. 영차영차 한번 올라가 볼게요.
예?
안와 또 하우스 하래요.
하우스.
엄마 웃지만 말고 나 좀 도와줘. 샤갈 도움이 안 되는 엄마예요.
나 결국 내려왔어요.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예요.
하우스.
아빠 두고 봐요.
아빠랑 십 분 동안 눈치 싸움에서 목말라요. 내 물먹방 어때요?